아, 진짜 귀찮아. 오빠, 이거 좀 대신해주면 안 돼?
자기야, 게임도 돌려야 되고 이벤트도 받아야 되고 정말 귀찮지? 팔 년간의 신뢰, 백 퍼센트 리얼 수작업, 스피드 대낙 하루 삼 회 무료, 프리미엄 피파 대리, 피파대리닷컴, 구글에 피파 대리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선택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창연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현 시점 사도 되는 앙리 셰우와 사면 안되는 앙리 셰우 시즌별 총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단독으로 가려고 했는데 앙리 셰우 자체가 둘 다 시즌도 많이 없어가지고 두 선수를 한 번에 묶어서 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능과 이적 시장까지 종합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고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니 참고 정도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앙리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티에리 앙리 같은 경우에는 뭐 케미 자체가 괜찮습니다. 프랑스, 뭐 유벤, 아스날, 바르셀로나인데 특히나 프랑스와 유벤에 좀 많이 쓰이는 공격수라서 앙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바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농협 티씨, 티티는 아예 거들떠도 보지 마세요. 밸런스 너무 낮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하다고 엘에이치인데 어, 두 선수 다 뭐 티티, 티씨, 농에 비해서는 밸런스가 좋아지긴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카를 쓰더라도 밸런스 자체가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를 쓸 거면 어찌됐든 금카만 가능하고, 만약에 내가 앙리한테 파워헤더를 달아보고 싶다, 뭔가 예감은 달려있으니까 다른 히든을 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금카 쓰셔도 돼요. 만약 이거 두 개 금카를 쓰면은 나름 침투형 공격수들이 갖춰야 할 뭐 슛, 뭐 침투, 뭐 스피드 이런 건 뭐 나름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방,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밸런스가 낮아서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진짜 이걸 넣으면 이겨, 이걸 넣으면 동점이야 하는 상황에서 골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나올 거고, 중요할 때 몸싸움이 밀릴 겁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진짜 얘, 얘네들한테 금카를 써서 뭔가 다른 히든을 달아주고 싶은 거 아닌 이상 거르시는 게 맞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 금카가 삼천팔백억이라 사실상 비더블유씨 육화하고 비슷하거든. 밸런스 차이 보세요. 히든 안 달고 그냥 이거 안 쓸래요. 뭐 급여가 더 높다고요? 솔직히 말해서 공격수의 급여 아낄 필요가 뭐가 있어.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 거르시는 게 맞고, 앙리가 이제 방탄 같은 경우에는 윙어 시즌으로 나와가지고 이 앙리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뭐 드리블적인 부분이나 괜찮긴 해요. 밸런스도 많이 보완이 됐고. 근데 중요한 건 윙어 시즌으로 나오다 보니까 슈팅력이 확실히 부족하긴 합니다. 거기에 뭐 스피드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방탄도 사실상 거르는 게 맞다. 음. 엠씨보다는 확실히 밸런스가 좋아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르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엠씨인데요. 사실 예전에 엠씨 나왔을 때 정말 좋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많이 썼었는데 아마 뒤늦게 나왔나 그랬을 거야. 아, 그거 엘에이치인가? 어, 아무튼 엠씨가 어, 좀 사랑을 많이 받았던 시즌인데 솔직히 이 선수도 금카를 쓰지 않는 이상 쓸 필요가 없기는 합니다. 음, 굳이라는 느낌은 있어요. 금카를 쓰면은 이제 팔천억 정도기 때문에 나름 괜찮긴 하거든요. 스피드도 잘 나오고 슛에 뭐 밸런스도 많이 보완되고 괜찮긴 한데, 그러니까 금카 아닌 이상 쓸 필요 없지. 칠카가 이제 사백억인데 이거 칠카 쓸 바에는 그냥 비더블유씨 은카 쓰는 게 정답이다. 그쵸? 예, 굳이 라는 느낌은 있어요. 그러니까 앙리가 만약에 다른 시즌이 예감이 없었으면 금카 달고 막 예감 달 수 있는데 솔직히 다 예감이 있어가지고 앙리 같은 경우에는 엠씨도 굳이 쓸 필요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그러신 분들이 있지. 어찌됐든 이비에스부터는 이제 금카가 많이 비싸지니까 이제 엠씨 금카, 방탄 금카 둘 중에 한 명 나는 금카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존재하긴 할 거야. 그지? 둘 중에 한 명을 누굴 쓰냐, 형이면 누구 쓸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엠씨를 쓰겠어요. 방탄보다는. 음. 물론 방탄의 장점도 있지만 저는 차라리 스피드가 더 월등히 뛰어난 그 엠씨 앙리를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비에스 앙리인데요. 어, 오카 기준 이제 저렴한 앙리 중에 어, 가장 쓸만한 앙리긴 해요. 이거 은카부터는 조금 달라지긴 합니다. 예. 밸런스도 많이 보완이 되고 슛도 그쵸, 많이 보완이 된 시즌이라서 엠씨랑 비교했을 때 전체적으로 보완이 됐어요. 아, 특히 밸런스 많이 보완됐죠. 그죠? 드리블적인 것도 그래서 드리블적인 면도 많이 보완이 돼서 괜찮은 시즌이긴 합니다. 음. 단점이 많이 좀 보완이 된 앙리의 그런 밸런스적인 부분, 드리블적인 부분이 많이 보완이 된 시즌이라서 괜찮은 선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육화랑 이거 은카랑 거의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음, 스탯 차이 크게 안 나죠? 네.
전혀 나쁜 선수가 아니고 이비에스부터는 정말 앙리의 그, 그 단점들이 많이 보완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지인데요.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즌에 비해서 헤더가 좋아진 시즌이에요. 음, 스탯 자체가. 근데 앙리가 헤딩이 좋아져봤자 얼마나 좋아졌겠어. <laughs> 솔직히 헤딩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도 이걸 많이 써봤지만 인게임 안에서 성능은 나쁘진 않아요. 예, 생각보다 지금 보시면 뭐 슛파워도 좀 낮고 골결정력도 좀 낮고 뭐, 뭐 밸런스도 좀 낮긴 한데 이비에스보다 뭐 나쁘진 않아. 근데 이비에스를 쓸 거냐 아니면은 이제 에이치지를 쓸 거냐 하면은 저는 이비에스를 쓸 것 같긴 해요. 에이치지보다. 음. 굳이 현 시점에서는 이비에스가 조금 더 어쨌든 가격이 더 저렴하긴 하니까. 은카도 그렇고 유카도 그렇고, 그죠? 유카가 이게 지금 천백억이 넘어가고 천삼백억이고 얘 유카는 오백오십억이니까 가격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전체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에이치지보단 이비에스가 낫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비더블유씨인데요. 솔직히 이거 가격 오백억이잖아. 가격 대비 성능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졸라 좋습니다. 예. 이비에스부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보완이 돼서 나왔다. 이때부터 괜찮다라고 했는데 이때부터는 그냥 이비에스 앙리의 좋았던 점과 더 플러스 돼서 아주 쌉 좋아요. 음. 이거 은카가 오백억인데 이거 은카만 쓰더라도 앙리의 단점인 밸런스 그냥 완벽히 보완되고 거기에 앙리의 장점이 더 극대화된 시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은카에 풀케미 박아주잖아? 예감 있지. 속력이 백삼십이가 넘어가 버려요. 속가가. 골결정력, 슛파워, 중거리, 커브 백삼십일, 드리블적인 거, 밸런스 보완. 개 좋습니다. 진짜 찐앙리야. 이때부터가 진짜 찐앙리지. 이때는 약간 이제 보완이 돼서 나온 시즌이라면 이때는 진짜 보완이 돼, 보완, 앙리의 단점이 보완되면서 장점이 또 극대화되닌, 극대화되기 때문에 그냥 완전 찐앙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아요. 이거 쓰시는 게 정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엘엔인데요. 엘엔 같은 경우에는 분명 비더블유씨보단 좋습니다. 성능적으로. 근데 지금 가격 차이를 보면은 지금 천삼백억 정도예요. 그럼 얘는 오백억이고 거의 세 배 가까이 나는 거잖아. 한 이 점 육, 칠 배 날려나요? 어찌됐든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 가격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가격 차이가 나는 것만큼 그 정도의 성능 차이가 나느냐 라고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엘엔 앙리가 메리트가 있을 거라면 최대 천억까지? 한, 한 칠팔백억? 한, 한 팔구백억? 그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 예. 어쨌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비더블유씨를 쓰고 계신다면 굳이 이거 은카를 은카로 바꿔야 될 만한 그 메리트는 크게 없기는 해요. 그냥 비더블유씨 쓰다가 차라리 비더블유씨 육카로 가는 게 낫지, 돈 모아서 이거 은카로 갈 필요는 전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뭐 아이콘과 이제 모먼트가 있는데, 모먼트 앙리는 현 시점 모먼트 톱 중에 가장 좋은 선수입니다. 쓸 수만 있다면 이거 쓰는 게 맞아요. 양발됐잖아요. 그냥 말이 안 되는 선수고, 아이콘 앙리도 재평가돼서 좀 좋아졌겠죠? 예, 뭐 대회 때도 썼는데 지금 일 카가 지금 일 조라서, 야, 사실상 이거 사 카랑 이거 칠 카랑 똑같네. 오이. 근데 진짜 아이콘 앙리는 은카를 써서 모먼트로 바꾸지 않는 이상 뭐 크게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네. 요 밑에 있는 애들 고강을 때려버리면은 괜찮으니까. 이거 금카랑 이거 은카랑 똑같거든? 그러면 진짜 이게 크게 뭐 메리트가 있을까 싶긴 합니다. 어차피 얘 금카가를 써버리면 밸런스도 잘 나오니까 음, 뭐 크게 메리트가 없어 보이긴 하네요. 모먼트로 바꾸지 않는 이상. 자, 이렇게 앙리는 정리해봤고요. 바로 셰우첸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셰우첸코도 시즌 자체가 많이 없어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셰우는 일단은 농, 티티, 티씨 그냥 성능적으로 너무 안 좋습니다. 금카를 쓴다고 하더라도 뭐 티씨 금카가 백오십억인데 굳이 이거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 쓸 필요가 없습니다. 가격 똑같아요. 네. 메리트 전혀 없죠. 그래서 티씨까지는 그냥 거르시는 게 맞고, 그나마, 그나마 엘에이치인데 엘에이치가 솔직히 말해서 이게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게 원래 한 구백억 되던 게 지금 이천백억까지 올랐거든? 그래서 지금 엠씨 칠 카보다도 오히려 더 비싸요. 메리트 있나? 제가 봤을 땐 메리트 없습니다. 굳이 돈을 더 주면서까지 가야 될 만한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주공도 사실 걸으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이거 칠 카도 마찬가지고. 음. 자, 그 다음 핫인데요. 핫도 엘에이치랑 거의 뭐 비등비등해요. 근데 뭐 슛 파워 중거리가 좀 더 좋긴 하네요. 속과 골결정력은 낮아도 밸런스도 낮고, 어찌됐든 핫도 천억 가까이 나옵니다. 근데 걸으시는 게 맞습니다. 엠씨 칠 카보다 못해요.
네. 밸런스 차이 많이 나고, 즉 걸으시는 게 맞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엠씨입니다. 엠씨 셰우첸코 같은 경우에는 셰우첸코 하위 시즌 중에 가장 밸런스가 있는 시즌이에요. 음. 하다고 엘에이치는 어떤 선수는 뭐 슛이 좋고 어떤 선수는 슛이 약하고 어떤 선수는 밸런스가 좀 괜찮고 또 어떤 선수는 안 좋잖아. 근데 엠씨는 그게 다 보완이 됐어요. 속, 어, 기존의 셰우첸코의 장점들이 보완이 됐고 단점들까지 보완이 되다 보니까 이 시즌이 하위 시즌 중에 가장 쓰기 좋다. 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육 화도 괜찮고 칠 화도 지금 뭐 나름 구하기가 어렵진 않습니다. 지금 빨간불이긴 한데. 그리고 이거 칠 화를 쓰면은 충분히 캡하고도 비벼볼만 합니다. 이거 칠 화가 천오백억 정도고 캡 육 화가 천팔백억이긴 한데 이렇게 비교해보면 충분히 비벼볼만 하죠. 음, 그래서 생각보다 가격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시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첼시 시즌의 셰우첸코 같은 경우에는 같은 급여인 엠씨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쓸만한 메리트가 없기는 합니다. 일단은 골 결정력도 낮고요. 밸런스도 많이 낮아요. 음, 그래서 이거 둘 중에 누구 쓸래 하면은 당연히 엠씨고, 엠씨랑 가격 차이도 그렇다고 해서 많이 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메리트가 없습니다. 이거 쓸 바에는 엠씨 쓰는 게 낫고요. 그 다음 캡인데요. 캡은 예전에 제가 진짜 리뷰하면서 너무 놀랐었고, 뭐 본캐나 부캐 첼시 하면서도 정말 많이 썼던 선수인데 진짜 좋아요. 헤더, 침투, 그냥 만능형 공격수라고 보면 돼요. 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아서 진짜 육각형의 공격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뭐 캡 은카만 써도 정말 좋고 육카도 정말 좋기는 한데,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캡 육 화까지는 조금 애매한 게 엠씨가 있어. 이거 육 화 살 돈으로 이거 칠 화를 살 수 있긴 하거든. 솔직히 이거 육 화 대 이거 칠 화 하면 성능적으로 차이는 크게 없을 거예요. 네. 솔직히 크게 없고, 그리고 이거 육 화, 오 화랑 엠씨 육 화랑도 크게 차이가 없기는 할 겁니다. 그래서 캠 육 화까지는 엠씨가 있어서 물론 요거 쓰셔도 돼요. 예, 난 엠씨가 좀 뭐 미패가 별로다 하면은 그냥 캡 오 화, 육 화 쓰셔도 나쁘지 않아요. 겨, 어, 엠씨하고 거의 비슷하긴 하니까. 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엘엔인데요. 엘엔은 셰우첸코 시즌 중 최초 양발, 그리고 최초 파워헤더 시즌이에요.
파워헤더를 갖고 있는 시즌이 아마 지금 없을 거예요. 뭐 아이콘을 제외하고는 그냥 일반 시즌들은 없습니다. 예감은 다 갖고 있는데 더군다나 거기에 양발. 그러다 보니까 엘엔 셰우첸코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이십이 토츠 호날두만큼의 성능을 갖고 있는 선수야. 이거 은카만 쓰더라도 정말 좋아요. 양발에 급여 괜찮고 하드웨어, 그리고 파워헤더, 예감, 아웃사이드까지 스디, 스피드, 슛, 커브, 드리블, 밸런스, 헤더 뭐 다 좋아. 음. 성능 자체는 정말 좋은데 문제는 쌉귀속이야. <laughs> 너무 심해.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성능 자체는 진짜 좋은데 그 토츠 호날두도 마찬가지고 귀속이 이게 적당히 심한 게 아니라 너무 심해요. 피파포에서 현재 귀속 심한 선수 탑쓰리 안에 드는 선수야. 그 정도야. 그래서 이걸 한번 사면 섭존까지 끝까지 가셔야 돼요. 팔 수 있는 방법은 진짜 사카로 터트리지 않는 이상 없어. 그러니까 귀속만 아니면 솔직히 좋은데 귀속이 너무 심하죠. 적당한 귀속도 아니고. 그래서 제 생각은 그거야. 차라리 이거 은카를 살 바엔 이게 지금 칠천억이거든? 차라리 돈을 조금 더 주고 한 천팔백억 차이 나긴 하네요. 차라리 돈 조금 더 주고 그냥 맘 편히 이거 칠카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 이거 칠카를 사버리면 어찌됐든 엘엠보다 뭐 양발 아니고 파워에도 없긴 한데 나중에 팔 거 귀속 생각하면 차라리 이거 칠카가 더 나을 것 같아. 네. 그만큼 스탯 차이는 많이 나요. 네. 솔직히 파워헤더 없다고 하더라도 헤더 충분히 잘할 거고, 앞에 있는 뭐 이제 속가나 슈파워 뭐 요런 것들도 월등히 좋죠. 그치, 얘 백삼십까지 나오니까 거의 그냥 앙리 쓰는 느낌 아닐까? 어. 헤더 잘하는 앙리? 앙리도 짝발이잖아, 그지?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차라리 나는, 그러니까 내가 귀속을 많이 사봤거든? 너무 불편해. 어, 귀속 싸움하는 것도 귀찮고 그렇다고 해서 터트리는 것도 아깝고, 그래서 맘 편히 이게 좀 팔리는 귀속도 아니다 보니까 그냥 맘 편히 그냥 돈 더 주고 이거 칠카 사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엘엔시에오는 성능은 좋으나 귀속이 너무 심해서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아이콘 셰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이조네. 와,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일 카 살 돈으로 엠씨 이거 금카 사는 게 더 저렴한데? 와, 물론 뭐 양발이긴 하지만 야, 이거 그냥 엠씨 금카 쓰셔도 나을 것 같아. 어차피 파워헤더는 달면 되니까. 양발만 아니지 솔직히 말해서 스탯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거 팀 컬러까지 생각하면 이게 아마 삼 정도 받을 텐데 이러면은 차이가 더 많이 나네. 그럼 나는 솔직히 이거 쓸래 이거 쓸래 하면 이거 쓸 것 같은데 이거 뭐 삼 카라고 하더라도 이게 오 받나? 와, 스탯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 그러니까 그게 있어. 물론 이제 양발이 중요하긴 한데 스탯 차이가 뭐 일, 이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방금처럼 저 정도 스탯 차이면 그냥 짝발인 거 쓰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음. 어찌됐든 셰우첸코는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앙리와 셰우첸코 정리를 해드렸고요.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